그러네요. 네. 아, 부침개가 잘 어울릴 날씨가 돼가고 있어요.
비가 오니까.
네. 이거 익으면
예. 그리고 몇 통이 나올지 모르니까 마지막에 조절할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한마음가족봉사단 회장 노인숙입니다. 저희 단체는 2003년도 7월에 해가지고 지금 한 20년 됐네요. 마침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통 한 30, 40명 정도 모여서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참석해보자 해가지고 이번에는 고추장하고 열무 담기를 했는데, 사실 너무 놀란 게 재료비가 너무 많이 올려서 <laughs> 공모사업비보다 배 이상은 저희들이 회원분들이 후원도 많이 해주셔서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
네.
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희가 이제 좀 오정동에서 큰 경로당에서 했는데 의외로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시설하고 독거노인들도 드렸는데, 또 그분들 얘기가 열무 자체도 김치도 좋지만 국물 해가지고 밥맛 없으실 때 국수라든가 냉면 같은 것도 해서 드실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계속 와달라고 <laughs> 그런 부탁을 좀 받았습니다. 있었고요. 그다음에 또 회원간에 이제 한 30명 정도, 30명이 좀 넘었나요? 그렇게 해서 모여서 하다 보니까 <laughs> 단합할 수 있는 기회도 됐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 정성도 많이 들어갔고, 그렇게 표현해야죠. 사랑이 <laughs> 많이 담긴 그런 고추장 담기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, 그다음에 저희 회원들이.